뭐 한다고요?
딴 거.
아, 엘브 형님 소리 좀 심했잖아요. 잘 물어봐요. 내가 팀이 다 사줄게요.
가서 바꿔줄게.
아, 형님 운전해봐요, 형님. 계속 형님 안 하는 버릇 하지 마요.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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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빨리 뛰어요, 그냥.
개구리발.
형님이 안 하던 버릇 하니까 계속 사람들이 무시하잖아요, 형님을 갖다가요. 이것저것 해봐야지. 오케이. 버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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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떨어진다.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형님 봐요. 그 들이받는 게 아니라 우로 뛰어가지고 형님 있잖아요.
응?
형님이 데미지 입히는 쪽보다 내가 데미지를 입고 도와줘야 돼요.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노래 소리 들리는 누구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형님?
대충.
아, 개사기. F-35 진짜.
뭐, 작업하시려고요? 날라온다.
아씨. 오케이, RPG 맞았다. 75. <laughs> 저 죽었다, 바보 같은. <laughs>
아, 그냥 시폭 하나 할까?
오, 뭐가 슉 날라왔는데 방금?
후후.
아, 공엘이다. 씨, 망했다. 우린 죽어야 할 것 같아 이제.
형, 형. 아니요, 형. 방향만 맞춰주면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laughs> 내려.
에이, 에이.
아,
<laughs> 답이 없다 이건. <laughs> 방금 봤어?
형,
RPG 내려 날라오는 거 봤어?
와.
저희 잘 싸웠어요, 그래도.
슬슬 엘브 형님도 뭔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다. 전투 중? 오케이, 나 도와주러 왔어요. 어디 있어요, 탱크?
탱크 건너편에.
넌 죽었다, 이제. 잠깐만.
여기.
아버지 뭐 하시노?
우리 아버지?
네가 아버지 뭐하시노?
내렸다, 내렸다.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안부는 네가 왜 묻는 건데?
야!
저 형이 좋은 사람을 봤는데 그렇게 안 했어?
저거 저거 도망간다. 저거 저거.
형님 요즘 따라 왜 그래요? 뭐 힘든 일이 있어요?
다련장 다련장 다련장.
힘들어, 지금.
아, 그래요? 아, 그럼 충분히 이해가죠.
아, 개 힘들어. 몸이 부서질 것 같아.
장비 무력화 다령장. 다령장 파악해. <laughs> 기총으로 잡았. 형님 유비형이 투콤. 탱크 써요, 형님. RPG 투콤 하게. 오케이. 32요. 나이스 샷. 오케이. 수리 들어갈게요.
아, 스타스트링 내놔, 이 호구 새끼들아.
오케이, 고. 나머지 제가 봅니다.
아, 맞다. 호구
형님 에코 쪽 한번 손보는 게 어때요, 뉴비 형님?
스타스트링 나왔다.
뒤에 제가 볼게요. 하나 내렸어.
정일 찜했다. 정일 타시분.
하나. 오케이, 저기 탱크 하나. 라브네. 탱크. 우리 봤다. 안에 C4 하나 더.
뭐야, 스타스트릭인데 왜 안 터져? 야, 스타스트릭 패치됐냐?
다른 정도 있다. 한발 더, 오케이. 다른 정, 다른 정.
야, 스타스트릭 패치됐나봐.
왜요?
그니까,
왜요? 뭐가 뭐 대신했네요.
뭐요?
야, 씨발, 헬기가 한 번에 안 떨어져.
그게 세 발 중에 한 발이 세 수가 있어요.
뭐지?
엄한대로.
아닌데, 분명히.
오케이, go.
아, 안 돼!
미사일 각도 좀 잡아주세요. 각만 잘 잡아주시면, 아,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나으리.
너프면 개이득인데.
됐어. 나머지 제가 잡아. 아, 오케이. 탱크 하나 있네. 어? 저 탱크 무인.
시스템 온라인.
잡았어요. 형, 욕심 부리지 마요. 욕심 부리지 마요.
아이고, 저쪽 공엘, 저쪽 공엘.
자, 사살했어요.
나이스.
역시 끊었어요, 제가 지금.
탱커 있냐, 탱크.
저 보병 하나 있네요. 잡겠다, 저거는. 제분이 같은데. 아닌가? 오우. 야, 겁나 빨라.
아이, 또.
전투기다, 전투기다. 어허.
아씨.
뚜루루루.
르르르르.
뚜루루루.
나 구족이다.
flare를 뿌렸으면 될 것을. 왜 그랬던 거예요? 어?
플레어가.
엘브잉 더 해몬다. 오케이. 이것도 도와줘야지. 자, 라보 한번 맞춰보자. 아, 라보 죽었네.
내 스타스트릭!
바다라 먹고.
주워야 돼. 사라질 뻔.
자, 수리 한번 해볼까? 격하게 수리한다.
사라질 뻔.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침착하게. 비기동하면 돼요. 자, 저 정일 한번 조져봅시다, 가서.
빵! 아, 오케이.
오, 뭐야.
탱크 맞았다. 탱크 맞았어.
정헬레토.
형님, 진정해, 진정해.
죽었어, 그냥. 너무 낮게 떴네.
형님, 나중에 태어나면 헬기 타세요. 제가 몰아드릴게요.
<laughs>
아, 몰아드리면 형님 몰아야 돼요. 내가 수리해줄게요. 자, 바로 타요. 1번. 하는 버릇 해야지, 계속.
나중에 혼자서 연습하는 게 낫지.
아, 에이, 격한 데서 연습을 해야지, 형님. 하면서 익숙해진 거.
예헤!
저도 처음에 되게 못 탔어요. 지금도 못 하지만은. 사랑구시라 정도는 지금 물고 있으니까 형님도 그럴 수 있어요. 앞에 공엘 하나.
저기 뭐 있나?
공엘.
공네? 우와, 우와, 우와.
각도에 안 들어오면 형님 회피를 해요, 그냥. 그래. 잘하네요, 형님. 자, 수리 다 될 때까지 회피.
머리 돌려요, 형님. 잡으러 갑시다. 고도 상승시키고 바로 회귀하고 붙어야 돼요. 저 공에도 못 잡는 거 보니 어디 가요? 영 빠이라. 저기 앞에 정해 스팟. 너무 성급했다.
왜 내렸어 이거 탱크? 바이바이.
나 공엘 찰리 쪽으로 와주면 안 돼? 찰리 뺏기고 있는데? 공엘 찰리 쪽으로 와줘.
형님 붙어요. 안 돼도 붙어요, 형님. 어차피 한 번쯤은 해야 돼요. 우리가 빠져도.
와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괜찮으니까 나 붙어요.
어디 갔어?
됐다. 전투기 두 대 붙어줬네요. 나이스.
역시 남이 잘하네. 남이.
형님 너무 낮게 나지 마요, 형님.
내 꼴라나 내 꼴라.
탱크가 요즘 헬기를 너무 잘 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에 스로 이 거리는 딱 직선으로 스로도 맞기 딱 좋은 자리라서 그 위치가.
공엘이 아까 떴는데? 어딨지?
여기 있다.
안 되면 애써 그거까지 붙으려고 하지 마요. 어느 정도 붙어도 거리가 되면은 됐다 한다 이쳐요. 오케이, go! Flare 빠졌다. Go!
Flare 빠졌지만 내 거다! 내 거야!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뭐야? 아,
와, 누가 부딪힌 거야? 아!
전투기, 전투기. 그렇지. 평정심은 항상 유지해요, 우리는. 뒤에 수엘 있는 거 봤죠?
누가 뭘 보는 거야? 시끄럽게.
별 어디 갈까요? 아이 시끄러.
키가 알았어.
시끄러!
시끄러워요.
시끄럽다고!
누구?
시끄러워.
누구야?
아 누구임?
야, 킥 시켜봐.
User was moved out of your channel.
제가 옮겨놨어요. 울생임이네요, 또. 아,
와우.
괜찮아. 잘했어요. 생각보다 오래 떠 있었네요. 잘했어요.
<laughs> 생각보다 오래 떠 있었대.
아, 욕한 게 아니고 진짜 괜찮은 거예요. 지금 떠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형님. 지금은. 킥이나 다른 사람 정도 돼야지 이제 킬 욕심 우리가 낼 수 있지. 그거 말고 지금 떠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움직이면서.
그래? 그럼 나도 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렇죠, 형님. 그냥 내가 욕하는 게 아닐까요, 형님. 아, 다들 오해를 하나 본데, 욕을 하는 걸로.
<laughs> 스매시.
욕하는 게 아니고요. 처음에 누가 씨, 그 헬기 갖고 또 잡혔어요, 사람을 갖다가.
User joined your channel.
해, 노래 좀, 틀어지면은 조정 좀 해주세요, 형님.
올리오! 저
응?
아이고,
태워줘요.
어디로 가?
팀스픽 이상하네. 이거
또, 형 바로 아래에 있어요.
지웠다 다시 깔아야 되니.
형님 뭐,
날마다 날마다
자주 그래요?
이거, 뭐야, 지웠다가 다시 하면
예.
샀냐?
괜찮아지는데,
아유,
예.
날마다 감도 조절을 하셔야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아래로.
한 2, 3일 있다가 다시 막 지 혼자 울리고 막.
오,
아, 그래요? 어떡하네, 팀스피크 이게. 뭐 문제가 좀 있긴 한데.
타스
어디로 가?
그런 버그는.
감도 조절은 날마다 하시는 겁니다.
어디로 가?
어디로 가죠, 근데?
이 옥상에도 있잖아, 애들.
아이씨.
수리나 해야지.
우와!
아씨.
살려라!
막혔다.
으아!
<laughs> 수면이들 힘겹게 움직이고 있다.
어디 가지? 폭스? 폭스 가면 뒤질 것 같은데? 헬기가 두 대나 있네.
없어요. 홍삼 가재비 보러 갈까요? 안도 가재비 간다. 공연 하나 떨어지네요, 형님.
폭스는 안 되고.
공연 하나 격추했네요.
에코? 에코, 에코?
에코.
이번엔 맞는다. 세 대짜리다, 세 대짜리. 아, 내려, 내려, 내려! 와우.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형 뒤에, 형 뒤에. 잡아줬다, 제가.
아, 멋있다. <laughs> 에코 먹자니까 어디가?
아, 씨, 전투기 진짜 씨, 죽고 싶나. 가방에 돌았지, 닌 뒤졌다, 이제.
User joined your channel.
아, 에코 하나.
아씨.
아, 역시 에코는 먹기 힘들구만.
옵스.
무작위 손해, 애들.
아, 이거 또 짱깨기 놀아야 되나, 이거?
아,
형님, 근데 ZW도 괜찮잖아요, 형님? 난 모르겠던데, 그 체감을.
달라?
확실한 차이가 있어요. 엄청난 차이.
있다고요? 잘 모르겠는데.
달라?
나중에 한번 몰아보지, 뭐, ZW를. 그놈이나 그놈이나 똑같아갖고, 사람 죽이는 거는. 그냥 비행기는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이거 시폭한가요?
찌폭합니다.
F-35하고 그거는.
형, 제가 운전해드릴까요?
콜.
아, 좀 손 좀 풀게 좀, 데스매치 좀 해보자.
뭐, 이왕 차 하나 새로 샀는데, 오래 써야죠, 형.
C4요?
저기 탱크 갈게요, 형. 내리시면 됩니다, 형.
거의.
폭파! 안 돼!
개구리라니. 올라갈까?
어우, 공엘.
동일이네요.
내 귀가 잘못됐네.
지뢰 또 던진다.
거기서 뭐,
아, 나 누가 탔길래 탔더니 <laughs> 이 새끼 운전 안 하고 부사수 자리에 앉았네.
핵미사일이다.
어씨, 군대가 없네?
지금 자리 꽉 찼는데, 형님. 아유, 형님, 저하고 같이 하실래요, 그냥?
네?
잠시만요. 제 분대 하나 만들게요, 형님. 형님, 러시아 맞죠?
네.
네, 제가 만들게요, 형님.
레버 10폭 한 번 더 갈까?
에코로 오세요, 형님. 에코.
옙.
에코요?
이야? 에코, 에코. 인정. 열심히 기억 날렸는데, 홀리님이 있어졌어.
레버 어디 갔어?
형, 제가 어디로 차 몰고 갈까요?
폭스.
옙.
겁나 멀리 있는데?
홀리님 탄약 주세요, 탄약. 아니야. 아, 여기 있네요. 네?
오, 뒤진다!
오! 잡았어요.
오, 총알 갈고 있었는데.
아, 그러게요. 사장 느낌 좀
왔어?
어, 뭐야.
뭘 기분 좋게 차를 몰라고.
<laughs> 지뢰 맞고 죽었는데. 누가 저기다 지뢰
탄약.
<laughs> 방금 뭐가 왔던 것
심어놨냐?
어.
같은데?
나 분명 다 왔는데.
<laughs>
<laughs>
뭔가 삐 하더니 죽었어.
<laughs> 안타까운 경우다.
다 왔다고 빵빵거렸는데. <laughs>
젊은 친구가 저렇게 당하다니. 오, 라브다, 라브, 라브.
비행기가 없네? 미국에 비행기가 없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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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
다리 건너야겠다, 일단.
다련자.
아싸, 이 리트버드 내 거다.
오예, 34. 감사.
아싸! 리트버드다!
제인 또 저거 왜 주셨지? 라브, 라브다, 으아. 아, 그냥 정비 특가 들고 탱크 하나 타고 다니까. 헐. 충격과 공포다. 동일이 저런 식으로 떨어지다니. 정비 특가가 어디 있지? 그 다음에 제블린 들어야지. 파이어. 수리 좀 해드릴까요?
홀리 형 장비 되게 탐나네요.
그지.
옆에다 C4 붙이고 도망가야지.
앞에 전투기 온대요.
존나 힘들게 얻어왔다, 막. 이거 타자마자 RPG 두 대 날라왔잖아.
여기 근처에 장비 같은 거 있나? 뭐, 비지가 않는데. 저기 있네요. 고생이 제블린 좀 싸야겠는데요. 오케이, 딱 보인다. 좋아요. 오, 형님. 아, 제블린 소리 있었네.
아, 제블린이었어요?
예, 형님.
자, 일단 좀 피하고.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님, 침착해요.
이렇게.
네, 형님, 그 정비 특가 들고 왔어요.
갑자기.
아하하. 또 수리네.
비행기 잡아야 돼.
30년 경력이 수리 노예. 저기 우리 뒤에 파이파.
오케이, 찾다.
뭐지 저거?
아,
저 전투기, 뭔가 열심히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전투기가.
우리 베이스에다가 갖다 놨더니 사정거리 닿는 게 하나도 없네.
또 날라오네. 또 수리해야지.
어디지?
뭐 있어야 잘 떠갈까?
아, 폭스에서 날라오는데.
폭스라. 저건가?
아, 쉣.
아, 수리해야지.
뭐하지? 찾다, 찾다. 아, 여기서, 여기면 안 되는데?
수리 중. <laughs> 드랍십에다가 배틀크루즈에다가 SCV 태우는 느낌인데?
어디지?
<laughs>
어디지? 숨어. 아, 끝났네.
이겼네요.